보겠습니다. 아멘. 영의 법칙으로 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에는 크게 두 종류의 상반된 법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법칙과 영적인 법칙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의 법칙과 악의 법칙이 있습니다. 항상 플러스이면 마이너스가 있고 남자면 여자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법칙과 또 무슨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 법칙이 있으면 또 무슨 법칙이 있어요? 사단의 법칙이 있죠. 한마디로 말하면 영의 법칙과 육의 법칙으로 대별한다는 것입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영생과 평안이니라. 항상 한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두 가지.
두 가지가 항상 존재해요. 일 등이 있으면 이 등이 있고 일 등이 있으면 꼴찌가 있고 그렇게 항상 두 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도가 어느 법칙으로 살아야 하는 것은 더 말할 나위도 없이 영의 법칙인 하나님의 법칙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바울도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육의 사람이란 육의 법칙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의 사람이란 성령의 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영의 법칙에는 다음 다섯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몇 가지 원리가 있다?
다섯 가지.
그래요. 첫 번째는 믿음의 원리가 있습니다. 무슨 원리?
믿음의
믿음의 원리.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귀신 들려 고생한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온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의 병을 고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을까요? 하지만 이 세상의 방법은 모두가 허사입니다. 사람의 방법으로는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가운데 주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누구를 만나게 되었다?
주님을.
주님을 만나게 했어요. 모든 질병, 사탄 마귀도 주님을 만날 때 해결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주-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지푸라기도 짚고 싶어서 지푸라기도 집어서 우리 아이의 병을 낫기만 한다면은 지푸라기도 집어야 됐다고 생각하였는데 그는 그걸 선택하기보다 누구를 선택했어요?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라고 안타깝게 어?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면서 주님을 찾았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주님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하였습니다. 믿음을 요구하셨어요. 믿는 자에게는 무엇이 있다? 능치 못함이 없다. 무엇을 요구하신 거? 믿음을 요구하신 거야.
우리의 마음의 믿음을, 가정의 모든 형편과 자녀와 남편의 문제, 가정 문제, 경제적인 문제, 사회적인 문제, 갖가지 여러 가지 문제 있을 때, 이렇게 환난을 만날 때 무엇을 보셔요? 믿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물이 흘러 넘칠지라도 전기가 나갈지라도 성도님들이 많이 올 때 있고 적게 올 때일지라도 무엇을 보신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때 아이의 아버지는 내가 믿나이다. 누구를 믿나이다? 예수님을 믿나이다. 우리 딸을 고쳐주심을 믿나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딸을 하나님께서 치료하심을 믿나이다. 아들을 치료하심을 믿나이다. 무엇을 보셨어요? 믿음을 보셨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그를 찾는 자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때 아이의 아버지는 내가 믿나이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의심이 될 때, 도저히 나는 가망이 없을 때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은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음은 무엇을 일으킨다? 기적을 일으킵니다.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믿음의 법칙으로 살아야 합니다. 신자들은 무엇으로 살아야 된다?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의 법칙으로. 두 번째는 순종의 원리입니다. 무슨 원리? 순종의 원리. 예수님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교회 아무리 나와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주여 목사님들도 주여 주여 할지라도 믿음이 없으면 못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무엇이 있어야 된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니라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에 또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 어찌하여 나의 하는 일들을 믿지 못하느냐. 누가 책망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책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처럼 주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곧 무엇이다? 순종. 믿음은 곧 무엇이다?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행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이 자란 거 보면은 헌신하고 봉사하는 이 자세를 보면은 아, 이분은 믿음이 많이 자랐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곧 행함은 무엇과 관계가 있다? 순종, 믿음. 그렇죠? 그래요. 이렇게 순종은 행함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또한 이십육 절. 하나님 말씀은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무엇 해야 된다? 들어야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무엇을 깨달아야 돼? 하나님 말씀을 깨달, 눈이 열려야 돼. 눈이 열려야지. 눈이 열리지 않으면 날마다 육신의 생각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눈이 열리면 영안이 열리는 것입니다. 영의 생각을 갖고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리고 순종해야 돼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것도 결국 하나님을 믿, 믿음을 행함으로 옮겼기 때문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 하였을 때, 순종하였을 때, 응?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셨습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자기 부인의 원리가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지정의가 강해요. 욕심 많고 고집세고 무엇이 강해요? 지정의가 아주 강하잖아요. 그것처럼 나를 부인할 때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기 부인이라는 것은 자기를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을 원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를 희생하고 헌신할 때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남을 위해 자신을 희생한 것을 큰 손해라고 여기지만, 그래서 결코 남을 위해 자기를 부인하거나 헌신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성도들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자들의 삶에 요구되어진 것은 바로 희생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은 나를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주님을 더 잘 믿고 더 잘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희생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신이 자신을 부인할 때 하나님이 그를 인정해 주십니다. 아멘.
아멘.
자기 부인은 자존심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싸우고 다투는 것은 아직도 자기를 내려놓지 못한 거, 욕심 때문에. 덜 가지면 어때요? 하나님 더 많이 채워주실 거라 믿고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자존심을 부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문둥병을 고치려고 엘리사를 찾아갔던 나아만 장군은 자신 자존심 때문에 하마터면 병을 고치지 못할 뻔했어요. 여러분이 병을 고칠 받으려면은 자존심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여러분의 모든 질병이 고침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자존심을 포기하고 선지자의 말에 순종해야 돼요. 선지자를 신뢰해야 돼요. 누구를 신뢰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 선지자, 목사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럴 때, 응? 순종하였을 때 문둥병이 병이 깨끗이 고침받고 치료받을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을 따르다 보면 자존심과 구겨진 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까지 부인하지 못하면 주님을 어? 온전히 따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체면의 부인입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나를 너무 망신 줄 때 있어요. 도대체 나를 너무 어? 자존심을 구길 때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체면 때문에 예수 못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체면 때문에 교회 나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체면은 사람에게 보이려는 생각입니다. 체면은 누구에게 보이려는 거다? 사람에게 보이려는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 체면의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는 기득권의 부인입니다. 무, 무슨 부인이다? 기득권. 예수를 안 믿고 교회를 안 다니면 할 수 있는 일도 세상에는 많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누려야 할 것을 누리지 못할 때가 때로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세상의 것들입니다. 할렐루야. 잠시 후면 썩어지고 없어지고 많은 것을 우리는 우리는 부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잠시 누릴 세상 것 취하다가 영원히 누릴 것을 잃어버려요. 세상 것을 잡으면은 영원히 천국에서 누려야 할 것들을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히려 영원한 것을 얻고 누리기 위해서는 잠시 이 세상의 것들을 포기하는 것이 믿음이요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번째는 십자가의 짐의 원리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을 위해 받으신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짐의 원리는 첫 번째는 십자가는 고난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이다? 고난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려고 하면 당연히 핍박이나 환난을 통한 고난이 따릅니다. 사단은 죽은 믿음은 공격하지 않습니다. 살아있는 믿음만 사단은 공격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열심히 믿으려고 애쓰는 사람이 있는 믿음만 공격해요. 못 믿게 자꾸 해방내요. 그러기 때문에 좋은 믿음은 고난을 극복하는 믿음입니다. 주를 위해서라도 고난의 십자가도 달게 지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는 사명입니다. 무엇이다? 사명. 우리들에게 누구에게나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이란 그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 맡기신 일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지는 예수를 잘 믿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는 중보입니다. 무엇이다? 중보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고 하는 것도 중보의 의미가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사회를 위하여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보인 것입니다. 아멘. 룻을 위해 기도하는 것, 또 아브라함의 심정으로 교회와 가정과 나라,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중 십자가의 중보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마무리 짓습니다. 순종의 원리는 음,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존심을 부인한 것이고 체면을 부인한 것이며 기득권을 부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과 믿음은 같이 가야 되고, 순종이 있는 사람은 행함을 행할까요? 안 행할까요? 행합니다. 할렐루야. 십자가의 짐은 십자가의 고난을 이기고 십자가의 사명을 이기고 십자가의 중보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할 때 승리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큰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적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